일본에 가면 이런 복원을 하는 기술이 있는데 깨진 그릇에 그 틈새를 금으로 붙인다라는 거예요. 다시 접합하고 금으로 다시 붙였을 때 오히려 세계에서 유일한 금을 품은 그릇이 되었다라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일본에서 복원하는 이 기술, 킨츠기라고 하는 기술입니다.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아직도 상처투성입니다. 억울합니다. 억눌린 가슴을 가지고 늘 눈물로 흐리면서 살아갑니다. 그런데 여러분의 그 깨어진 금에 하나님의 은혜가 발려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품은 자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전보다 더 나은 삶이에요. 이 은혜를 붙드셔야 돼요. 왜요? 창조하신 그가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금간 자리를 분명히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. 거기에 은혜를 발라주십니다. 그래서 은혜가 중심인 자들은 이전보다 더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저는 깡촌 시골에서 자랐습니다. 하나님을 모르고 이 은혜를 몰랐다면 그저 그런 아이로 청춘을 시골 소년으로 그냥 자랐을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린 자 되니까 내가 가진 능력보다 더 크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것을 지금까지 계속 경험되어지는 거예요. 대도시로 계속 이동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심지어 미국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. 대도시로 대도시로. 은혜가 저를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저의 능력보다 저의 한계보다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의 손에 잡히기 때문에 돌아보면 정말 놀랍습니다. 이 은혜라고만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저보다 저의 능력보다 더 높은 곳에 계속 세우시는 거예요. 저의 지혜보다 저 가진 역량보다 더 좋은 길로 계속 인도하시는 거예요. 여러분, 은혜를 품은 자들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은혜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. 분명히 약속하셨어요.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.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.